이십 대, 삼십 대들이 가장 많이 특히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부모님들 독립을 하고 싶거나 이런 이공삼공들에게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게 있어요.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인데요. 청년 전용 버팀목 대출 금리도 연 이 점 삼에서 이 점 칠이었는데 일 점 영에서 이 점 칠로 낮아졌어요. 굉장히 좋아졌죠? 근데 여기서 또 트릭이 있죠. 네, 안녕하세요. 돈을 제대로 벌고 쓸데없는데 안 쓰게 또 효율적으로 모으는 이야기를 전하는 머니스토리텔러 김충환 에디터입니다. 좋은 정보와 유익하다면 제가 힘을 받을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어, 이공삼공을 위한 전세자금 대출에는 무엇이 있는지 오늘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전세보증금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도움을 드리고자 전세보증금액의 일정 비율로, 어, 대출받는 것을 말하죠. 원금의 경우 보증금으로 맡겨두고 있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 주택담보대출과 달리 원금을 갚지 아니하고 이자만 납입을 하는 구조입니다. 보증금 개념의 대출인 만큼 전세보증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에 반환받기 때문에 모든 원금은 종료되는 시점에 상환하게 되는 방식이에요. 자, 그럼 우리 전세자금 대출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로 가장 많이 찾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게 있어요. 이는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신혼부부 전용과 일반 대출로 나뉩니다. 먼저 신혼부부 전용 버팀목 대출 경우에는 부부 연소득이 연 육천만 원 이하면서 자산가액이 이억 팔천팔백만 원까지이고요. 대출 금리는 일반 버팀목보다 저렴한 연 일 점 이에서 연 이 점 일 퍼센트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한 금리로 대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신혼기간이 이제 결혼을 하고 칠 년 이내에 또는 삼 개월 이내에 결혼 예정자라면 가능합니다. 결혼 예정자는 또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데, 이 부분 이제 대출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결혼하게 되면은 청첩장 나오잖아요. 그 청첩장으로 일단 대체해서 일단 먼저 증명을 하는 거를 금융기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이억 원, 수도권 외에는 일 점 육억 원 이내고요. 보증금이 팔십 퍼센트 이내여야 됩니다. 임차 보증금이 이 년이 기본이고요. 사 회까지 연장이 가능해서요. 결혼은 최장 십 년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물론 이전에 내 집 사서 가면 좋겠는데 요즘 집값이 너무 비싸서 만만치 않겠죠? 네. 결혼하기 쉽지 않으니 뭐 이런 제도라도 도와주겠다 뭐 이런 건데, 그래도 나라에서 결혼한다면 이제 집 한 채씩 무상으로 좀 주면 안 되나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일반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근로자 및 그리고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마련한 제도인데요. 아, 부부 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 순자산가액이 똑같아요. 아까랑 이억 팔천팔백만 원 이하면서 무주택자라면 신청이 가능해요.
만 이십오 세 미만 단독 세대주는 제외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확인해야 됩니다. 대출금리는 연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구로 되어 있어요. 어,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도 있습니다. 금리는 금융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대출 한도가 있는데 수도권은 일 점 이억 원, 수도권은 영 점 팔억 원 이내입니다. 제도 활용기간은 신혼부부와 같아요. 자, 두 번째입니다. 중소기업 청년 전세자금 대출인데요. 모두 대기업에 가서 일하고 높은 연봉을 바라긴 하죠. 근데 뭐 우리나라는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 중소기업에 다니시는, 재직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 받으셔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바로 이제 중소기업에 취업한 청년들에게 저금리 전월세 보증금을 대출해주는 제도가 바로 중소기업 청년 전세 대출입니다. 부부합산 연소득 오천만 원 이하면서 무주택자 세대주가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대출금리는 연 일 점 이 퍼센트 고정금리로 사용 가능한데 이 고정금리 되게 중요합니다. 변동금리가 아니니까 거저예요. 어찌 보면 일 점 이면. 이게 좀 실용성 있는 부분에서는 말이 많은데 대출 한도가 최대 일억 원 이내여서 수도권 지역 내에서는 뭐 이거 할 수 있는 게 있냐, 집이 있냐, 뭐 이런 지적들이 많습니다. 뭐 서울 수도권 집까지 좀 비싸야죠. 하지만 홀로 자취를 하는 회사원으로서는 뭐 나름 활용할 만한 제도인 것 같아요. 외벌이인 경우에는 삼천오백만 원 이하의 연봉이 기준이고요. 이 제도도 순자산가액 이천팔백, 팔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는 거, 이거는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또 무주택자 세대주여야 한다는 건 버팀목과 같습니다. 셋째, 청년 전용 버팀목 대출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에는 제도가 좀 달라졌어요. 지원 대상자가 좀 확대됐습니다. 만 십구 세부터 이십오 세 단독 세대주이거나 단독 세대주가 아니지만 독립을 하고자 하는 예비 세대주까지 대출 신청이 용이해졌습니다. 예비 세대주는 대출 실행 후 일 개월 이내에 대출 취급 은행에다가 임차주택 단독 세대주로 전입한 등본을 제출하면 그러면 인정해 줍니다. 보증금 한도 대출 및 대출 한도 개선이 됐는데 한도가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대출 한도 이천에서 삼천오백으로 각각 확대됐습니다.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이내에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금리도 연 이 점 삼에서 이 점 칠이었는데 일 점 영에서 이 점 칠로 나눠졌어요. 굉장히 좋아졌죠? 근데 여기서 또 트릭이 있죠. 일 점 영 퍼센트는 우대금리 적용시니까 <laughs> 무조건 일 점 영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좀 안 됩니다. 우대금리 조건이 뭐냐? 이 부분은 너무 많아서 주택도시기금 포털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래 주소 나가고 있으니까 보이시죠? 네, 여기에 보시고 들어가 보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문의를 받고 싶다면 주택도시기금 포털 웹사이트나 주택도시보증공사 콜센터 일오육육 구공공구 몇 번이요? 일오육육 구공공구로 연락하셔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주십니다. 제가 해봤는데 되게 친절하세요.
그리고 어, 업무은행이 어디냐 이런 것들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업무은행은 자, 우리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 엔에이치농협은행, 신한은행 총 다섯 군데서 취급을 합니다. 그러니 만약에 내 주거래 은행이 이 다섯 군데 은행이다 하면 가서 문의해 보셔도 좀 알려주실 거예요. 근데 워낙 번호표 뽑느라 바쁘셔가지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아까 주택기금공사에 연락하셔서 물어보시고 가시는 게 서로 더 좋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가장 많이 특히 결혼을 하거나 아니면 부모님들 독립을 하고 싶거나 이런 이공삼공들에게 전세자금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충환 에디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